네, 안녕하세요. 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그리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지원으로 시행된 디지털 뉴딜, 한국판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시행된 2021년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의 융합센서 다중객체 추적 및 예측 데이터에 대한 소개 및 활용 교육 영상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를 맡은 저는 해당 과제의 총괄 책임자인 주식회사 라이드플럭스의 정하욱 부대표라고 합니다. 네, 해당 사업은 2021년 7월부터 6개월 동안 시행되었으며 수행기관은 라이드플럭스, 인피닉, 중앙대학교, 울산과학기술원입니다. 우선 해당 영상의 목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이 소개된 영상을 바탕으로 이미지 기반 객체 탐지 및 추적 알고리즘 활용에 대한 부분, 그리고 라이다 기반 객체 탐지 및 추적 알고리즘 활용에 대한 부분, 그리고 보행자 미래 위치 예측 모델 활용에 대한 부분, 이렇게 세 가지의 활용 모델에 대한 예시와 활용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제 데이터 활용과 관련된 AI 모델 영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각 모델을 구축하는 담당 기관에서 바로 발표를 하는 것이 효율적이라서 각 기관에서 따로 영상을 제작하고 그것을 본 소개 영상에 결합하여서 통합하였습니다. 해당 과제에서 구축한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에 대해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명은 융합센서 다중객체 추적 및 예측 데이터입니다. 네, 기본적으로 국가별로 도로 특징이나 운전 문화 등이 상이하기 때문에 국내 자율주행 서비스를 위해서는 국내 환경에 맞는 대량의 데이터 구축이 필요합니다. 또한 기존에 많은 자율주행 관련 데이터들이 구축되어 있고 구축이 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물체의 탐지와 관련된 dataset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율주행의 경우 주변 물체를 탐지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객체의 추적 및 예측까지 이루어져야지 자율주행차가 그런 예측된 결과를 기반으로 안전한 주행 계획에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 과제에서는 자율주행 기술의 국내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주변 객체를 탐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계속 동일 객체에 대해서 아이디를 유지하면서 객체 추적 및 예측을 위한 dataset을 확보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본 데이터의 내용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면 센서가 부착된 차량이 일반 도로에서 다양하게 주행되고 있는 그런 원시 데이터로부터 20종의 어떤 정의된, 기정의된 시나리오와 환경별로 선별하여서 주행씬을 2000개 구축하였습니다. 대략 평균적으로 각 시나리오나 환경별로 100개 정도의 씬이 존재하고요. 시나리오 환경의 예시라고 하면은 앞차의 cut-in, cutout, 또는 어떤 눈비 같은 악천후 상황, 또는 회전교차로 같은 특정 지형에 대한 상황, 이런 상황들에 대한 시나리오나 환경으로 구분하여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labeling된 데이터의 유형을 말씀드리면 라이다 point cloud의 경우에는 원천 데이터가 PCD 파일로 40만 장 존재하고, 학습용 데이터는 PCD 파일 원천 데이터에 대한 대응하는 labeling 데이터로서 JSON 파일이 40만 개가 존재합니다. 이때 라이다에서 labeling한 데이터는 차, 이륜차, 보행자와 같은 도로를 이용하는 객체에 대해서 3D cuboid 및 동일 객체에 대한 추적 아이디를 가공을 하였습니다. 영상, 카메라 이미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40만 장의 JPG 원천 데이터를 구축하였고, 그에 대응하는 labeling 학습용 데이터 JSON 파일을 40만 개 구축하였습니다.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라이다와는 달리 좀 더 풍부한 어떤 context 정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의 이륜차 보행자에 대한 2D bounding box 및 추적 아이디 가공 외에도 예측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타 도로 위 객체나 정적 객체, 신호등 표지판, bounding box 가공 및 차선, 도로 경계 같은 polyline 가공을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이런 각 씬에 대해서는 씬별로 20초의 클립을 잘라서 데이터를 구축하였으며 10Hz의 주기를 가지기 때문에 각 씬별로 이미지 200장, 라이다 200장 그렇게 해서 총 2000개의 씬을 하면은 40만 장의 데이터가 나오게 됩니다. Labeling된 객체 가공 예시를 조금 더 예시를 들어서 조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객체에 대해서 차량에 대한, 사람에 대한 bounding box labeling이 이미지에서는 주어져 있고 뿐만 아니라 표지판이나 신호등 같은 객체에 대해서도 labeling이 되어 있습니다. 표지판, 신호등 같은 경우에는 사실 위치에 대한 bounding box 뿐만 아니라 내부의 속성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측면에서 표지판 같은 경우에는 속도 제한이나 아니면은 뭐 뭐 과속방지턱 주의 그런 각종 세부적인 표지판, 도로교통공단에서 정의된 어떤 표지판 코드에 따른 그런 것이 labelling 되어 있고 숫자 속도 제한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속도가 얼마 제한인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추가적인 속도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숫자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신호등 같은 경우에도 적색, 황색, 녹색, 화살표 등에 대한 불이 들어와 있는지 안 들어와 있는지에 대해서 현재 상태가 on off로 labeling이 되어 있어서 두 개 이상의 불빛이 동시에 점멸될 때도 함께 labeling 속성이 기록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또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추적 번호가 labeling이 되어 있고 좀 객체가 큰 객체의 경우에는 차량 방향등이나 지시등, 브레이크 등이나 아니면은 깜빡이 같은 좌우 깜빡이 같은 것들이 같이 labeling이 되어서 앞차의 움직임을 좀 더 잘 예측할 수 있는 형태의 속성까지 함께 labeling을 실시하였습니다. 네, 3D 객체 가공 같은 경우에는 라이다 point cloud 기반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labeling이 되었으며 동일한 객체에 추적되는 부분에서는 ID가 유지되는 형태로 labeling이 진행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본 과제에서 구축한 융합센서 다중객체 추적 및 예측 데이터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마치고 해당 데이터를 활용해서 AI 모델을 적용하는 교육 영상에 대해서 각 기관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이다 데이터 기반 다중객체 추적 모델 구현을 맡은 중앙대학교 표세종입니다. 전체적인 간략한 소개와 함께 어떤 방식으로 훈련과 평가를 진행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델에 사용된 데이터는 융합센서 다중객체 추적 및 예측 데이터 구축 사업에서 구축된 데이터로, 라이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자동차, 보행자, 오토바이의 위치를 추적하는 모델입니다. 실행 환경은 Docker 환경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데이터가 위치한 폴더를 입력하여 다음과 같이 수행시켜줍니다.
그 후에 학습과 데이터를 수행하기 전에 전처리 코드를 수행시켜 주게 되고요. 전처리 결과를 이용해서 학습과 테스트를 수행하는 방식입니다. 학습과 테스트는 다중객체를 인식과 추적으로 각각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학습이나 테스트 시에 인식 모델 따로 그리고 추적 모델 각각을 이용해서 학습과 evaluation을 진행하게 됩니다. 해당 프로세스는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데이터 preparation을 시행한 다음에 그 다음에 테스트를 수행을 하고 그렇게 나온 테스트 결과를 기반으로 객체를 추적하는 모델입니다. 코드 수행 이후 생성되는 주요 파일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Dataset config를 사용을 해서 preparation 전에 어떤 식으로 데이터를 가공을 할지 결정하게 되고, 그리고 detection 결과, tracking 결과는 해당 위치에 나타나는 폴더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각 시퀀스별 누적 결과물은 엑셀 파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파일을 시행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유의할 점은 dataset을 데이터가 저장된 폴더와 함께 mounting을 시킬 때 코드 실행 전 데이터가 위치해 있는 폴더 구조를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 번에 모델을 돌려볼 수 있도록 shell script 파일로 만들어 놔서 한 번에 수행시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위치 예측 모델의 구현을 맡은 유니스트의 신재찬입니다. 모델 간단한 소개와 함께 어떤 방식으로 훈련이나 평가를 진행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모델은 융합센서 다중객체 추적 및 예측 데이터 구축이라는 사업에서 구축된 dataset 내부에서 라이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보행자 위치를 예측하는 모델입니다. 먼저 실행 환경 구축이 필요한데요. 모듈 및 라이브러리 간 버전 호환성 문제로 로컬 환경보다는 Docker 환경에서 실행하시기를 권장합니다. Docker Hub상에 제가 실행에 필요한 이미지를 미리 업로드 해놓았기 때문에 이 명령어를 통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고 이 명령어로 컨테이너를 실행해 줄 수 있습니다. 이때 데이터 경로 부분을 본인의 데이터 경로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바꿔주시고요.
본인이 추가적으로 필요한 인자가 있다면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컨테이너가 열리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훈련이나 평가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dataset 내부에 보행자가 존재하는 데이터를 선별을 해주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 두 명령어로 실행을 할 수 있고요. 실행하는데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실행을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파일을 실행하게 되면 선별된 데이터의 인덱스를 dataset이 저장된 위치, 아까 지정해준 위치에 저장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습 결과가 텍스트 파일에 저장되는 형식이기 때문에 학습 시작 전에 아래 명령어로 이 파일들을 미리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훈련은 아래와 같은 명령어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 인자로 모드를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이는 dataset 전체에서 데이터를 어느 정도만 가져와서 학습을 할 것인지를 나타내고 이렇게 옵션들이 있고 기본값은 100%입니다. 이 명령어로 어떤 모드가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이 라이브러리 load하거나 하는데 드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바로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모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테스트는 이 테스트 파일들 이용하여 진행을 할 수 있고요. show results라는 인자를 true로 지정해주면 output이랑 ground truth의 일부를 출력해주기 때문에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지 아니면 제대로 나오고 있지 않는지 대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또한 IPython kernel을 사용하는 경우나 GUI를 사용할 수 있는 경우에는 시각화된 테스트 결과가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이때 IPython kernel이 아니라 GUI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IPython magic command가 테스트 파일들 내부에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 주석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디렉토리 구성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디렉토리뿐만 아니라 있어야만 하는 파일들은 추가로 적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소스 코드는 이 구조로 저장된 dataset에서 학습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 구조와 다른 구조로 사용을 하고 싶으시다면 이 dataset이라는 파일들 내부에서 경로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이 보행자가 있는 데이터를 먼저 찾은 다음에 보행자의 속력하고 GPS 데이터를 이용하여 이상치를 한번 걸러내고 그 다음에 학습의 용이성을 위해서 모든 프레임에 현재 프레임에 해당하는 보행자가 전부 있는 경우가 아니면 필터링을 한번 더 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데이터가 많이 필터링 돼가지고 데이터를 적게 사용할 경우에는 학습 효율이 매우 저조하게 나올 수도 있다는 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데이터 소개 및 활용 교육 영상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